영혼의 진화를 빠르게 하는 방법. 영혼은 물질 체험을 통해서만 진화할 수 있습니다. 영혼은 다양한 영혼의 외투를 걸치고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의 영혼은 대우주의 일곱 번째 주기에 신생은하인 네바돈 은하의 변방에 있는 호모 사피엔스의 고향인 지구라는 행성에서 인간이라는 외투를 입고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당신의 영혼은 서로 다른 영혼의 외투를 입고 서로 다른 생명체의 외투를 입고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고 있는 영혼들과 함께 지구 행성의 생명의 순환 시스템 속에서, 지구 행성의 생명의 윤회시스템 속에서, 지구 행성의 생명의 카르마시스템 속에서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영혼의 목적은 영혼의 진화에 있습니다. 당신의 욕망과 감정은 쾌락을 쫓고 권력을 쫓지만 당신을 이곳에 보낸 당신의 본령의 목적은 영혼의 진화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당신의 욕망은 부자가 되길 원하고, 당신의 에고는 성공과 출세를 바라고, 당신의 현재의식은 더 많은 물질의 풍요로움을 원하지만 당신을 이곳에 보낸 당신의 본령의 목적은 오직 하나, 당신이 물질 체험을 통해 영원히 진화하는 데 있습니다. 본령들은 자신의 아바타의 영혼의 물질 체험을 통해 영혼의 진화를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고 있는 아바타를 통해 본령은 영혼의 진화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본령과 아바타는 영혼의 진화라는 관점에서 보면 공동 운명체입니다. 영혼의 진화를 빠르게 하기 위해 본령들이 사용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어둠의 매트릭스를 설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빛의 매트릭스를 설치하고 물질 체험을 하는 것보다는 악역의 역할, 즉 나쁜 역할을 맡는 것이 영혼의 진화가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착한 일을 하고 착하게 산다고 해서 영혼의 진화가 빠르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착한 일을 하고 좋은 역할을 하는 물질 체험보다는 나쁜 일을 하고 악역을 하는 것이 영혼의 입장에서 보면 훨씬 더 힘든 배역일 수밖에 없습니다. 영혼은 빛입니다. 빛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영혼이 빛의 역할을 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이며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빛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영혼이 빛이 아닌 어둠의 역할을 하는 것이 훨씬 어려운 일이며 난이도가 높은 역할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둠의 역할을 하고 싶다고 하늘은 아무에게나 그 역할을 맡기지 않습니다. 어둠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강한 빛이 있어야 합니다. 어둠의 역할을 하면서 영혼이 자신을 잃지 않아야 하며 카르마를 많이 남기지 않아야 하기에 빛이 강한 영혼에게만 악역의 역할들이 주어지는 것이 우주의 법칙입니다. 본영들은 아바타의 빠른 영혼의 진화를 위해 어둠의 매트릭스를 많이 선택하여 태어나게 됩니다. 어둠의 매트릭스를 가지고 태어난 영혼들은 빛의 매트릭스를 가지고 태어난 영혼들에 비해 카르마를 많이 쌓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둘째, 빛의 매트릭스를 가지고 태어난 영혼들은 삶의 난이도를 높여 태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삶의 난이도가 높다는 것은 해소해야 할 카르마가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삶의 난이도가 높다는 것은 삶의 프로그램이 순탄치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삶의 난이도가 높다는 것은 아바타의 생활이 매우 어렵다는 것을 말합니다. 삶의 난이도를 높게 하는 것은 영혼의 진화를 빠르게 하기 위해 본영들이 즐겨 쓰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삶의 난이도를 높이는 방법은 본령에게는 영혼의 진화를 빠르게 하는 방법이긴 하지만 물질 체험을 하는 아바타에겐 매우 힘든 삶이 되는 것입니다. 삶의 난이도를 높이는 방법으로 장애를 일부 가지고 오거나 고아로 태어나거나 부모 덕을 하나도 받지 못하게 하거나 몸이 건강하지 못해 경쟁력이 떨어지거나 하는 등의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 방법의 단점은 아바타가 자살을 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자살을 하게 되면 이번 생에 이수하지 못한 프로그램들이 다음 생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삶의 난이도가 더 높아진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셋째, 아바타의 성격에 의도적인 모순을 만들어서 고군분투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카르마는 아바타가 피해갈 수 없는 장애물이라면 본령이 설치하는 의도적인 모순은 아바타에게 최적화된 장애물들을 그때그때 설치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짧은 시간 내에 많은 것을 체험하고 싶을 때 본령들이 즐겨 쓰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머리는 지능이 백오십으로 세팅해 놓고 말은 못하게 말더듬이로 만들어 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관심사를 외부가 아닌 내면으로 향하게 할 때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성격에 의도적으로 많은 모순을 형성해 놓고 시행착오를 통해 좌충우돌하면서 삶을 다양하게 체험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본령이 의도적으로 설치하는 장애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남들이 경험하지 않는 것들을 경험해야 합니다. 남들과 다른 삶을 살게 하면서 남들과 공존해야 하는 모순을 통해 자기 정체성을 잃지 않으면서 산전수전 다 겪게 하는 방법을 통해 영혼의 진화를 빠르게 하기 위해 본령들이 즐겨 쓰는 방법입니다.
넷째, 삶의 프로그램 이수율을 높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윤회 프로그램이 짜일 때 계획했던 삶의 프로그램 중에는 반드시 이수해야 하는 프로그램이 있으며 자유의지 영역으로 남겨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삶의 프로그램 이수율을 높이는 방법은 반드시 이수해야 하는 과정을 마치고 자유의지 영역으로 남아있었던 부분을 집중적으로 성취하고 이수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성과를 거두거나 자유의지의 확대를 통해 많은 것을 경험하고 체험하게 하는 경우에 해당됩니다. 다섯째, 우주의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방법입니다. 우주에는 특별한 프로젝트를 수시로 진행하게 됩니다. 우주에서 진행되는 특별하게 진행되는 프로젝트에 지원하여 역할과 임무를 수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험행성에 지원을 하게 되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창조주께서 직접 진행하는 프로젝트에 선발되어 참여할 때가 영혼에겐 가장 좋은 기회가 됩니다. 본영들의 아바타에 대한 사랑이 지극할수록 아바타들의 눈에서는 피눈물이 나게 됩니다. 본영들이 아바타에 대한 사랑이 지극하면 지극할수록 아바타들의 삶은 그만큼 많은 고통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아바타의 눈에서 피눈물이 많이 날수록 아바타의 삶이 힘들면 힘들수록 아바타의 삶이 고달프면 고달플수록 영혼은 성장하게 되는 것이며 영혼은 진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본영의 사랑을 지극하게 받고 있는 빛의 일꾼들과 하늘 사람들의 건승을 빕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십팔 일 우데카.